안녕하세요. 은둔타로입니다. 오늘은 다음주 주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으로도 골라주세요. 순서대로 리딩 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별카드가 나왔네요. 와, 별카드는 점점점 좋아지는 카드예요. 와, 다음 주에는 이번 주보다 훨씬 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아지고 약속도 많아지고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어, 대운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내 주변에 사람이 많아지고 어, 이렇게 내가 빛나고 그럴 때에는 이제 대운이 온다는 징조거든요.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태양카드, 은둔자 카드, 에이스의 검카드 나왔는데요. 빰빠라밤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빰빠라밤 태양카드가 나왔습니다. 어쩜 이렇게 운이 좋으세요? 이 태양카드는 이 아기가 지금 이 말에 앉아있는데 안장 없이 앉아있어요. 준비가 안 돼 있다는 뜻인데 거기에 이 빨간색 열정과 담장과 이 태양이, 즉 엄마 아빠가 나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이 해바라기가 지금 빛나고 있죠. 다 황금색이에요. 만약에 개인사업 하시는 분들 정말 대운 들어올 겁니다. 문정성시 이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경우 정말 좋은 운이 들어와서 모든 문제가 잘 풀릴 다음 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은둔자 카드는 문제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리고 이 별이 지혜예요. 지혜로서 문제를 해결하실 은별님이십니다. 근데 조금 외롭고 고독해요. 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없으신가 봐요. 뭐 있어도 외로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낫겠죠? <laughs> 그리고 어, 대망의 에이스의 검카드. 에이스의 검카드는 결단력이에요. 결단력이고 내가 만약에 시험인데 문제를 풀었다. 근데 찍었다. 찍는 것까지 다 맞아요. 정말 정말 맞는 키입니다. 맞는 키. 게다가 시험, 합격, 매매.
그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는 정말 좋은 카드입니다. 어, 다음 주에는 행복하시겠는데요. 오, 아, 탑카드, 절제카드, 매, 마법사 카드 나왔는데요. 탑카드는 사건, 사고, 변동, 이동을 뜻해요. 그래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제가 두 개의 카드를 더 뽑아보겠습니다. A, B. 먼저 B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어, 왕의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왕의 컵 카드는 승승장구하는 왕이에요. 하지만 물 위에 떠있기 때문에 좀 불안할 수 있어요. 이 왕은 걱정이 좀 많아요. 아, 이 탑 카드가 나온 이유가 은별님이 걱정이 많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 그냥 일어날 거라고 생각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왕의 컵 카드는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되는 왕입니다. 그리고 고생을 많이 해서 그 고생한 만큼 보상을 받은 왕이에요. 하지만 고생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 돈 버는 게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고생한 만큼 보상을 받을 예정입니다. A카드 보겠습니다. A카드는 조금 심각한데요. 약간 미련이 남은 그런 카드예요. 어, 혹시 사랑을 하셨으면 이별을 뜻하고요. 일을, 사업을 하셨다면은 조금 한 육십 퍼센트는 실패하고 지금 이십 퍼센트는 어느 정도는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내, 나에게 남은 행운을 다시 뒤돌아봐야 돼요. 하지만 이 사람은 뒤돌아보지 않고 있어요. 그냥 포기하려는 듯 보이거든요. 음, 너무 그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나에게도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것으로 성공했는지 정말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탑카드는 정말 변화와 변동의 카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냥 뭐 아니면 도예요. 그리고 나쁜 일, 나쁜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꼭 나쁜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꼭 좋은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나쁜 일이 일어나도 결과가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무도 알 수가 없긴 해요. 그러나 우리가 알고 싶기 때문에 A와 B로 지금 나눠 보았거든요. 이렇게 지금 A를 뽑으신 은별님은 그 다음에 절제카드가 나왔는데 이 절제카드는 뜨거운 물과 찬물을 하루 종일 섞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인내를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지금 천사입니다. 사람이 아니고, 어, 신인 거죠. 그래갖고 이 인내를 하다가 그 인내가 어느 순간 기회로 바뀌어요. 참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그런 카드거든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은별님. 그리고 나서 이렇게 멋진 능력을 갖게 됩니다. 능력자 카드가 나왔어요. 이, 어, 마법사 카드는 빨간색 그 가운을 입고 있는데 열정이에요. 그리고 앞에 검과 동전과 컵 그리고 막대기가 있어요. 모든 자기의 능력을 펼쳐놓고 무엇 할까 고민하고 있어요. 그냥 늘어놓기만 하고 있어요. 나는 지금 충분히 능력이 있는데 시작하지 않고 그냥 자랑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뭔가 하려는 그런 것이 보이긴 해요. 이렇게 팔을 올렸으니까. 그러나 아직 뭔가를 하진 않았어요. 힘내세요, 은별님. 시작하세요. 시작이 반입니다. 지금 A카드를 뽑으신 분은 어, 이렇게 대운이 들어오고 또 이렇게 문제 해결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좋은데요. 근데 여기서 약간 실패를 하게 돼요. 약간이에요, 정말로. 조금만 참고 지나가면, 이렇게 참고 지나가면 능력자가 됩니다. 어차피 결과는 똑같아요, B카드랑. 또 이 B카드는 처음, 처음, 처음 이렇게 A카드와 같이 대운이 들어오고 문제 해결을 잘 해요. 그리고 지금 문제 해결 카드가 세 개 들어왔어요, B카드님은. 그리고 변화와 이동에 의해서 이렇게 또 인내를 하게 되는데, 다음 주는 대운이 들어오면서 좋은 운이 들어온 만큼 또 내가 인내를 하게 되는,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내가 능력자가 되고 좀 익숙해서 잘하게 되는 그런 운명이겠습니다. 두 번째, 기사의 컵카드 고르신 은별님, 빰빠라밤 에이스의 컵카드 나왔습니다. 더 볼 것도 없네요. 다음 주는 행복한 한 주가 되겠습니다. 와, 그리고 이 에이스의 컵카드는 문제 해결에 정말 특효약인 그런 카드예요. 그리고 제가 행복하다고 했잖아요. 이 모든 칠십팔 장의 카드 중에 가장 행복한 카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와우, 판타스틱. 왕카드가 두 개나 나왔네요. 근데 그 다음 카드가 검이라서 아, 속상해. 왕의 컵카드, 왕의 막대기 카드, 일곱 개의 검카드 나왔는데요. 왕의 컵카드는 문제 해결을 쑥쑥 하는 그런 왕이에요. 게다가 양손 가득 들었죠. 돈 많아요. 그런데 물 위에 있어서 불안해요. 그래서 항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해요. 하지만 여태까지 고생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왔어요. 그 열심히 살아온 만큼 보상을 받아서 이렇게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러나 고생이 끝났냐? 그게 아니에요. 앞으로도 고생을 할 거예요. 고생을 하면서 더 큰 보상을 받을 예정인 그런 왕이에요. 은별님도 지금은 고생이지만 그 고생한 만큼 보상을 받을 거예요. 다음 주에는 더더욱 그렇고요. 그리고 왕의 막대기 카드는 사회운의 정점입니다. 사회생활을 정말 잘해요. 와, 너무 부럽네요. 여러 사람 속에서 그 사람들 기분을 다 맞추고 어, 일을 잘 해낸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머리가 똑똑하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일 같아요. 그리고 좀 이 아이보다는 이 성격이 더 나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아이인 성격들은 좀 꼼꼼한 면이 있죠.
그리고 일곱 개의 검카드가 나왔는데 어, 이 일곱 개의 검카드는 사기나 도둑을 뜻하기도 해요. 이렇게 지금 훔쳐가니까 적진에 들어가서 다섯 개의 검을 훔쳐 나왔는데 두 개의 검이 남아있어서 그것까지 노리면서 나오는 그런 카드인데요. 일명 욕심이에요. 욕심을 부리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남녀 간의 삼각관계일 수 있어요. 굉장히 위험하죠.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래서 조금 위험한 카드라서 지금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돈도 어 이제 평상시 버는 것보다 많이 벌 수 있는데 그거를 누구한테 사기를 당할 수 있다. 속을 수 있다. 또 아니면 내가 욕심을 너무 내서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 다행이네요. 지금 내 거를 지키는 카드가 나왔어요. 아홉 개의 막대기 카드, 세 개의 동전 카드, 에이스의 컵 카드 나왔네요. 빰빠라밤. 오, 여기도 에이스 컵 카드, 여기도 에이스 컵 카드네요. 결과가 너무 좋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행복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다음 주에. 더블 에이스예요. 그리고 이 아홉 개의 막대기 카드는 여덟 번의 전쟁을 이겼어요. 잘 해오셨죠? 근데 이번에 지금 다음 주가 아홉 번의 전쟁이에요. 그만큼 나한테 지금 일이 떨어졌다는 건데요. 그 일을 또 잘해낼 거예요. 분명히. 여태까지 잘해왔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어때요? 머리에 붕대를 감고 있죠. 엄청 힘들어 보이죠? 그럼 어떻겠어요? 전쟁이 이기기가 어렵겠죠. 그 어려운 전쟁을 또 하지 말고 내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세요. 내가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면 어떤 제안서를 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제안서를 내라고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연구를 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먼저 내버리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이 사람은 준비된 사람이다. 뭘 맡겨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내가 여태까지 느릿느릿하게 아니면 보통으로 이렇게 잘 해오던 것이었어도 이제는 그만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내가 승진하고 싶고 내가 더 잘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그 얘기가 이 세 개의 동전카드는 여럿이서 함께 했을 때 더, 어, 더 결과가 좋다는 그런 카드인데요. 문서운 매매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되게 꼼꼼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따져 묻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떤 것을 내가 해야 될 때 굉장히 꼼꼼하게 해야 될 거예요. 다음 주는. 그리고 결과가 에이스의 컵카드 나왔거든요. 대운입니다. 여기에서도 행복하다고 했지만 지금 결과에서도 행복하다고 나왔어요. 다음 주는 일이 잘 풀려요. 돈도 적잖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와요. 지금 문제 해결이 가장 좋은 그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여태까지 잘해왔고 앞으로 잘하려면 이 문제 해결을 잘해야겠죠. 그리고 혹시 어, 내 욕심이나 그리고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이 나를 속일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좋은 결과, 성과 내실 것 같습니다. 일곱 개의 막대기 카드 고르신 은별님. 왕의 막대기 카드 나왔는데요. 빰빠라밤. 와, 왕의 막대기. 문제 해결에 아주 좋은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요. 다음 주에는 정말 문제없이 잘 진행할 수 있게 메인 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 왕의 막대기 카드는 사회운의 정점입니다. 사회생활을 정말 잘하실 한 주가 되겠는데요. 원래 잘해 오셨겠죠. 그러니까 이, 이런 걱정도 하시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일에 대한, 어, 얘기가 주로 이룰 것 같은데요. 어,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어, 제가 싫어하는 검 카드가 나왔군요. 아, 그래도 왕 카드가 두 개니까 어, 희망을 가지겠습니다. 다섯 개의 검 카드, 왕의 동전 카드, 달 카드 나왔는데요. 고민 있으신가 봐요. 지금 좀 힘들어 보여요. 지금 다섯 개의 검 카드는 같은 편을 공격해서 이기는 카드인데요. 지금 은별님이 진 사람인지 이긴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양쪽 다 서로 불편해요. 이 진 사람은 자기 친구도 잃고 검도 잃었죠. 슬프죠. 또 이 이긴 사람은 친구를 잃었죠. 검을 가지면 뭐예요? 친구가 없는데, 같이 기뻐할 사람도 없는데. 아, 그런 위험한 카드입니다. 등잔 밑이 어둡고 가장 친한 사람을 친한 사람이라고 해도 말을 조심해야 하는 그런 카드예요. 다음 주에는 이것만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왕의 동전 카드는 재력가입니다. 모든 여성들의 남성상이죠. 양손 가득 들었어요. 음주가무를 좋아합니다. 음주가무 좋아하세요, 은별님? 아, 좋은데요? 그리고 이 뒤에 궁전도 이 왕의 것이에요. 다음 주에는 재물에 대해서는 부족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 카드 나왔는데요. 구설수의 카드입니다. 지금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두 개 다 약간 구설수랑 관련이 된 것 같아요. 이 달이 지금 속상한 은별님의 마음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이 개와 늑대와 전갈이 이 두 동물은 짖고 전갈은 물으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때요? 은별이 지금 하늘에 떠있죠? 지금 물거나 짖, 짖어봤자 내가 안 들으면 되는 거고 물려고 해봤자 지가 하늘까지 뛰, 뛰쳐 올라오겠어요? 말도 안 되죠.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이 기둥을 지나야지 안전한 곳이 나오거든요. 조금 참고 기다려야 돼요. 귀 막고 눈, 눈 가리고. 그러실 수 있죠? 힘내세요. 영차.
아휴, 힘든 카드가 나왔네요. 열 개의 막대기 카드, 여덟 개의 동전 카드, 여사제 카드 나왔는데요. 이 열 개의 막대기 카드는 힘이 드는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 매일매일 이 열 개의 막대기를 이 마을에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착해서 남의 일까지 다 도와줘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기 몫을 챙기세요. 그리고 이 일을 계속 하실 거예요. 너무 힘들잖아요. 이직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런데 은별님은 포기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이 근육과 다리를 보세요. 그리고 앞도 안 보이는데 이 나무들을 옮기고 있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이 일에 대해서 지금 자부심을 갖고 있고 책임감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등잔 밑이 어두운 카드, 또 구설수가 있는 카드가 나왔는데 그거를 다 참고 해내신다는 뜻인 거예요. 이렇게 사회생활을 잘 하시는 거예요. 게다가 그 다음 카드가 여덟 개의 동전 카드로 굉장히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일정한 수입이 있고 또 내가 일을 하고 계시지 않는다면 취직을 하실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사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여사제 카드도 조금 힘들어요. 조금 외롭고 쓸쓸한 카드. 근데 문서운이 들어와서 매매엔 좋습니다. 그리고 짝사랑 카드예요. 누군가 짝사랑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성공할 확률이 큽니다. 아, 진짜 다음 주는 이렇게 일적으로 좋은 카드인데요. 이렇게 내가 나쁜 일이 있는 만큼 또 좋은 일이 생겨요. 좋은 일만 생긴다고 해서 나쁜 일이 안 생기는 게 아니에요. 좋은 만큼 또 나쁜 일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이렇게 내 일에만 집중하시고 이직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열 개의 동전카드 고르신 은별님. 오, 행운카드 나왔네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와우, 다음 주에 복권 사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는 좀 매일매일 돌아가는 일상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약간 내가 게을러지는 그런 카드이기도 하는데요. 그것보다는 행운의 카드인 의미가 큽니다. 뭐 아니면 도예요. 내가 결정할 수 없어요. 하늘이 결정하는 일이에요. 열심히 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다음 주가 되겠습니다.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여섯 개의 컵카드, 연인카드, 세 개의 막대기 카드 나왔는데요. 다음 주에는 어딘가 이동하실 일이 있으신가 보네요.
어, 이 여섯 개의 컵 카드는 이 여섯 개의 컵이 추억이에요. 그리고 첫사랑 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 소년이 여자 소녀에게 지금 꽃을 선물하고 있는데요. 이 꽃은 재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소녀는 이 소녀에게 재능을 선물해요. 그래서 이 소녀가 자기의 능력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은별님에게 그런 일이 일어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일적으로 보면은 일이 두 배, 세 배, 네 배 좋아지는, 점점 좋아지는 카드예요. 그리고 사랑 쪽으로 보자면 이제 내가 사랑의 시작이나 열렬한 사랑을 하는 그런 카드인데요. 삼각관계일 수 있어요. 지금 이 여자가 이 천사를 보고 있고 이 남자가 여자를 보고 있죠. 그래서 삼각관계일 확률도 있습니다. 너무 슬퍼하진 마세요. 거의 음, 그런 확률보다는 서로 사랑하는 그런 카드의 의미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막대기 카드는 지금 내가 어, 성공을 했어요. 이미. 성공을 해서 이렇게 지금 모두 황금빛이에요. 바다, 하늘. 잘 풀릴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두 번, 두 개의 막대기 카드에서 뭘 할까 생각을 했지만 세 개의 막대기 카드에서는 내가 어딜 가야지, 뭘 해야지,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계획하는 단계가 왔습니다. 오, 어, 어떡해요. 닭살 돋았어요. 똑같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죠? 다음 주는 정말 행운이 따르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진짜 복권 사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와우. 이게 지금 또 똑같은 카드예요. 어, 진짜 열심히 하시면 그만큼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다음 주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빰빠라밤 에이스의 검카드 나왔죠? 이것도 문제가 잘 풀리는 카드예요. 시험, 취업, 매매 모두 잘 돼요. 그리고 찍는 문제도 맞는 그런 에이스의 검카드입니다. 지금 여기서도 행운이 들어왔는데 여기서도 지금 행운이 들어왔어요. 결단력도 아주 좋아요. 우유부단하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리고 일곱 개의 컵카드는 여기서 좀 우유부단하네요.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지, 저걸 해야지, 이걸 해야지, 저걸 가, 가져야지, 사야지 이렇게 계획을 하는데 지금 몸이 까맣잖아요. 이 사람 속을 알 수가 없어요. 뭘 결정할지 알 수가 없고 이 중에서 한두 개만 골랐으면 좋겠는데 좀 욕심을 부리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천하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능력이 들어오고 내가 몰랐던 그런 능력, 그런 것이 이제 내가 알게 되고 그런 일적으로 정말 점점 좋아지면서 이동을 하거나 계획을 세워서 그 문제가 잘 풀리는, 그 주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잘 풀리는 그런 행운이 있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은둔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